뉴를 맡은 정욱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어, 오늘 없어질 그룹 속건유에서 솥을 맡은 윤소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어, 왜 없어질 거라 그래요?
다시 있을 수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저희 이렇게 오늘 노들섬 어, 원더랜드 피크닉에 와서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만 같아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 많이 더우시죠? 그래도 많이 덥죠? 어떻게 이렇게라도 좀. 네, 어저께는 또 비가 많이 와서 또 어저께 나름의 또 분위기가 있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정말 피크닉 같은 맑은 하늘과 또 시원한 바람 때문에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오랜만에 저희 셋이 모였는데 저희가 셋이 함께한 뮤지컬 랭보의 수록곡인 취한배를 네, 첫 곡으로 불러왔습니다. 네, 무대에서 함께할 수는 없었지만 네, 이곳 네, 특별 저희 삼 인조 그룹인 이 시점에서 네, 이 노래 불러봤습니다.
맞습니다.
저 소호 배우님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?
네, 어, 저는 어, 오늘 노들섬에 왔고요. 어, 어제까지는 어, 마리 앙투아네트라는 뮤지컬을 하고 있었고, 그리고 또 새로운 작품 사월은 너의 거짓말이라는 작품을 연습하고 있습니다. 제 근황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우리 욱진 배우님은?
네, 저도 지금 노들섬에 와 있고요. 어, 저는 어제 어, 웨스턴 스토리, 저희 강아지 이름이 토리인데 어, 웨스턴 스토리 좀, 좀 어, 출연하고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은 어, 어, 네, 소개드리고요.
사죄드립니다. 네.
어쩌면 해피엔딩이라는 공연 연습하고 있습니다. 유월 십팔일부터 예스 이십사 일관에서 공연되니까요. <laughs> 많이 찾아주세요.
혹시 본인의 근황도 말씀하셔야 될 것 같은데.
혹시
아, 좀 궁금하시다면
네, 너무 궁금해가지고.
네, 궁금해하실 분들이.
아, 그런가요?
네네.
네, 저는 지난주까지 정동화의 레드카펫이란 네, 토크쇼를 네, 지금 끝마쳤었고요.
예. 네, 네.
사실 지난 시즌에 이 두 배우가 또 게스트로 나와주셔서 자리를 또 빛내주셨었어요.
네.
네, 또 이, 지난주에 무사히 또 끝났고 저는 뮤지컬 에밀이란 초연 신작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예스 삼 관에서 네, 이제 공연 올라가니까요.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 네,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앞전에 이제 어, 대기실에서 준비를 하면서 또 이 아파트에 또 엄청난 또 setlist를 들으면서 저희는 또 약간 다른 네, 오늘 날씨와 좀 어울리는 네, 봄과 같은 초록초록한 곡들을 좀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구십 분 동안 저희와 함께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? 되셨나요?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구십 분 동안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곡으로 솔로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솔로곡으로 네, 욱진 배우님의 노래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